자, 지금 씨씨티비 시간을 보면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 공이 육 분, 그러니까 새벽 두 시 지금 칠 분입니다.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 새벽 두 시 칠 분에 여러분 들리는 남양주 수석동 녹취 현장, 어, 제일 라인, 제일 라인, 바로 이 소리가 어, 밤새도록 끊임없이 돌아가고 있는 왕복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. 자, 여러분 보세요. 왕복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. 밤새도록. 과연 이 소리가 국방부가 말하는 지하 바람 소리입니까? 아니면 남굴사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오십 밀리미터 시추 케이싱 작업을 통해서 어, 청암 십팔 미터 아, 지점을 저희들이 시추를 해서 남굴사 특수 핀마이크가 들어가고 제트모터가 들어가서 실시간 녹취음을 바로, 어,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과 전 세계인들에게 전하고 있는 남양주 수석동 녹취 현장입니다. 이 소리요, 여러분 다시 한번 찬찬히 한번 여러분 듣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기 그 그림에 있는 왕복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. 지금 시간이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 새벽 두 시 구 분입니다. 우리 총괄본부장님이 의자를, 어, 이렇게 몇 개 만들어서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.
끊임없이 돌아가는, 어, 공기 압축기 소리를 여러분들이 지금 새벽에, 새벽 두 시에 여러분, 어, 남굴사 대표가 영상을 찍었고 또 그 영상 속에 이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. 새벽 두 시입니다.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 새벽 두 시 십 분입니다. 여러분, 이 소리는 국방부가 말하는 지하 바람 소리가 아닙니다. 바로 남굴사가 북괴군이 땅굴 작업에 꼭 필요한 가장 중요한 바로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. 왕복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. 대한민국 남침 땅굴 안보가 이토록 여러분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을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 새벽 두 시 십 분을 통하여 다시 한번 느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. 여기는 남굴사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오십 밀리미터 시추 녹취 작업을 통해서 첫 번째 일 라인 청암 십팔 미터 지점을 시추한 지점에서 들리는 왕복 압축기 돌아가는 소리입니다. 자, 잠시 제가 문을 열고 지금, 어, 밖으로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저 멀리 보이는 서울 시내 그 불빛들을 여러분 보십시오. 여러분, 자유는 싸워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. 이 새벽에 들리는 저 소리, 여러분, 북괴군의 땅굴 굴착과 관련된 왕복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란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, 김정은의 마지막 비밀 무기인 남침 땅굴 전쟁에 우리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들이 깨어 일어나서 남침 땅굴 진실과 싸울 줄 아는 지혜로운 이 시대 대한민국 국민들이 되어주시기를 남굴사 녹취 현장에서 새벽 이 이런 시간 두 시가 넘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대한민국 땅굴 안보 위기를 남굴사 대표는 다시 한번 오천만 국민들에게 호소를 드립니다. 바로 돌아가는 이 기계 소리가 왕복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. 남굴사 대표는 밤새도록 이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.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끝까지 하나님 지켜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가 시간을 확인해 보십시다. 씨씨티비 시간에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이일 새벽 두 시 십사 분입니다. 여기는 남양주 남굴사 수석동 녹취 현장입니다.